아웃사이드 히터 육서영. 넘버 twelve middle blocker 김채연. Number thirteen middle blocker 최정민. Number fourteen 리베로 김채원. Number fifteen 아웃사이드 히터 캡틴 황민경. Number sixteen 아웃사이드 히터 정수민. Number seventeen 세터 최연지. 넘버 주시겠고요. 이어서 임영식 단장님께서 꽃다발, 그리고 주장 황민경 선수와 막내 강유정 선수가 선물과 꽃다발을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어, 이, 저, 어, 다섯 개. 다 같이 누굽니까? 우리 이명우 선수에게 다시 한번 정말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육서영
일, 이, 삼, 사, 오,
나이스 최정민.
최정민, 최정민. 하나, 둘, 정민, 정민.
가로막기 포인트.
하나, 둘, 셋. 둘, 둘, 셋. 두 번씩. 예, 예. 하나, 둘, 셋.
최정민 동점.
누구?
어, 김하경 정답. 나이스 최정민 입니다.
기업의 화이팅!
아이퍼스 포인트.
아, 다 같이
최정민. 아이톱 포인트.
아,
있어요 포인트. 오 세트로 갑니다.
자자자자자 아이피케이 외쳐라! 파이팅 파이팅! 한 번 더! 자자자자!
바랍니다. 오늘의 아쉬움 다음 홈경기 때 만회할 수 있도록 경기장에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겠고요. 어, 오늘부터 어, 홈 오 연전입니다. 경기장 찾아주셔서 우리 선수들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 홈경기는 십일월 십일입니다. 선수단 차렷 인사! 뒤로 돌아서 차렷 인사! 마지막 측면을 바라보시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선수단 차렷 인사! 바랍니다. 자, 오늘 팬 여러분과 함께 응원한 응원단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릴게요.